예, y는 ln 이엑스 위의 점 t, ln 이의 t를 지나고 ln 이의 t가 아니라 ln 이티네요. 이 점에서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y절편을 지티를 할 때 지이를 구하십시오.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직선 자체를 구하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임의의 접선을 보니까 점이 지금 t, ln 이티라고 지금 했고요. 자, 그럼 우리는 미분해야 되죠. y'은 그렇죠. 요 놈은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ln x 플러스 ln 이입니다. 그래서 미분을 하니까 그냥 ln x를 미분한 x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에서의 예, 기울기가 t분의 일인데 어, 요 직선, 접선과 수직이라니까 우리가 구하는 이 법선이라고 부르거든요. 법선. 법. 법선의 기울기는 예, 마이너스 t가 되겠죠. 그렇죠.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직선이 이렇게 되네요. y는 마이너스 t의 x 마이너스 t 플러스 ln 이티. 자, 요놈의 y절편이니까 x의 요놈을 딱 집어넣으면요. y는 최종적으로 t제곱 플러스 ln 이티가 되고요. 자, 우리는 요놈이 gx, gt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이는 우리가 구해보니까 예, 자연대수 이의 제곱 플러스 ln 이의 제곱이니까 이 이렇게 되겠죠. 그치? 예, 어렵지 않은 문제고요. 또 구백이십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예, 이의, 이의, 자연대수 이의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돼 있는데 얘가 x축에 접한대요. 상수 a의 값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요놈을 갖다가 그래프에 x축에 접한다니까 살짝만 분석해 보면은요. 요놈은 계속 증가만 합니다. 야, 증가만 이의 이엑스는 이게 그 x축에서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 x축에 접해야 되죠? 그러니까 얘를 좀 내려줘야 돼. 그래프의 모양을 좀 변형시키면서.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a가 양수면은요 더 올라가겠죠. 값들이. 어, 따라서 뭐다? A는 음수가 될 것이라고 대충 예측, 예측은 할 수 있고요. 대충. 자, 그래서 요놈의 그래프를 한번 살짝 유추해 보기 위해서 요놈의 그래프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f'x를 구해 봅시다. f'x를 구해 보니까요. 대칭성은 없습니다. 지금 그래갖고 예, 합성함수 이의 자연대수 이의 이엑스 플러스 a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x축에 접한다고 지금 나와 있지. 근데 이 분은요. 계속 증가만 하거든요. 그러면은 f'x가 이런 식으로 붕 떠 있으면은요. 원함수는 계속 증가만 합니다. x축에 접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얘를 내려줘야 돼. a만큼 내려줘야 되니까 a가 음수다. 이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a만큼 내려주니까 어디선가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데 거기서 반드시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원함수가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얘 극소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치? 원함수가. 그럼 접한다면 이, 이 극소값이 얼마가 되면 돼? 극소가.
영이 되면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F'x가 영이 되는 x를 구해보니까 예, 이 곱하기 자연대수 이의 이엑스 제곱이 마이너스 a가 되죠. 예, 얘는 영하고 지금 푸는 거야. 자, 야, 그러면 이의 이엑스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겠고요. 자, 양변에 ln을 취하니까 이엑스는 ln 마이너스 이분의 a입니다. A가 음수기 때문에 이놈은 양수예요, 지금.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x는 누가 됐다? 이분의 일에 ln 마이너스 이분의 a다. 그러면 x에다 요 놈을 집어넣었을 때 어디다가 이 원래 함수에다가 이 원래 함수에다가 요 놈을 집어넣었을 때 극소거든요. 근데 그 극소값이 얼마가 돼야 된다? 그렇죠. 영이 되면 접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넣어봅시다. 넣어보니까요. 이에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 ln 마이너스 이분의 a, 자, 플러스 a 곱하기 이분의 일에 그렇죠. Ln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영이 되면 됩니다. 그렇죠? 자, 요거는 이게 일이 되고요. 이의 ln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a만 튀어나오고, 자, 플러스 이분의 a의 ln, 어휴, 다시 한번 쓸까? Ln, 자, 마이너스 이분의 a, 요놈이 영이 되면 됩니다. 따라서 어, 요건 약분 가능하죠. 요렇게. 그쵸? 어, 그러면은 ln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일이 되면 되네요. 따라서 이분이 이가 되면 되죠. 자연대수 이 또는 뭐 이렇게 밑을 이를 취해가지고 예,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자연대수 이가 되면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a는 아, 마이너스 이, 이구나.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요거는 해답 풀이와는 좀 다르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끊고 가겠습니다.